자, 컴퓨터 기본 제사십육 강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 스티커 메모를 이용해서 메모하는 방법, 스티커 메모 다루는 방법, 그리고 화면 캡처해서 어, 그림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 캡처한 내용을 편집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캡처 도구 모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티커 메모를 이용해서 메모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이 스티커 메모 기능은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어, 메모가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어, 스티커 메모 기능은 보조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시작 단추 누르고요. 보조 프로그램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 스티커 메모가 보이죠? 자, 클릭하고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노란색 바탕의 메모지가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에서 메모 내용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메모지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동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테두리를 드래그해서 크기 변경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메모지를 만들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메모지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고요. 메모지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메모지를 삭제하려면 X 단추를 눌러서 예를 누르면 메모지가 삭제되고요. 아, 그렇지만 메모 내용을 별도의 파일로 저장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은 없습니다. 자, 이어서 화면을 캡처하여, 어, 그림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아, 윈도우즈에는 캡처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도 보조 프로그램에 있기 때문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캡처 도구가 있죠. 자, 캡처 도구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주위가 희미해지고요. 여기서 드래그해서 캡처 영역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캡처를 안 하고 싶다 그러면 취소 단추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요. 캡처할 내용을 범위로 지정해야 되겠죠. 아, 현재는 바탕화면이지만 인터넷 화면 같은 다른 창도 아, 캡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전문적인 캡처, 캡처 프로그램보다는 기능이 예, 다소 미약하지만 아, 간단하게 아, 사용할 수 할 때 필요한 그러한 아, 기능은 되겠습니다. 자, 드래그해서 범위를 지정하고요. 그리고 마우스 왼쪽 단추를 놓습니다. 그러면 범위로 지정한 내용이 캡처돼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만약에 이 캡처한 내용을 별도의 파일로 저장하고 싶다면 이 단추를 누르거나 파일을 누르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어, 저장될 장소를 선택하고요. 그리고 이름은 어, 기본적으로 어, 캡처라고 들어가고요. 어, 사용자가 직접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파일 형식은 피엔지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만큼 어, 캡처 품질이 예, 좋고요. 그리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캡처한 내용이 별도의 그림 파일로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편집 메뉴 눌러서 복사를 한 다음에 다른 프로그램으로 붙여넣기 해서 어, 복사를 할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캡처해서 저장한 이 파일을 카페나 블로그나 기타 홈페이지 게시, 게시판으로 어, 업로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것도 하나의 사진 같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진 다루는 방식과 아, 동일하다고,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 캡처한 내용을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펜이 있죠. 펜이 기본적으로 선택된 상태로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요. 목록 단추를 눌러서 아, 펜에 대한 그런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고요. 사용자 지정을 눌러서 색상과 그리고 펜의 굵기와 그리고 펜의 모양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형광펜이 있습니다. 형광펜을 선택해서 클릭해서 이렇게 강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용을 드래그해서 강조를 할 수가 있고요. 지우개 도구를 선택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드래그해서 지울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어, 기타 도구 모음을 잠깐 살펴보자면 맨 앞에 있는 새로 만들기는 새로운 캡처 작업을 시작하겠다 할 때 클릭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은 저장할 때 캡처한 내용을 파일로, 그림 파일로 저장할 때 사용되는 그러한 도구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도구는 복사 도구죠. 아, 방금 전에 편집 복사를 해서 복사할 수 있다고 했지만 이 도구를 눌러서 빠르게 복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기능은 이 편집한 내용을 이메일로 전송할 수 있는 그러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가지 캡처 유형이 있는데요. 자, 새로 만들기 다시 해보고요. 자, 오른쪽에 목록 단추 누르게 되면 기본적으로 사각형 캡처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각으로 캡처한다는 뜻이고요. 자유형 캡처를 선택하면 원하는 대로 드래그해서 자유롭게 드래그해서 캡처 범위를 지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창 캡처를 하게 되면 열려있는 창 중에서 캡처하려는 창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창을 좀 더 쉽게, 그러니까 다른 부분 없이 창만 정확히 캡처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창 캡처를 누르기 전에 잠깐 취소해 보고요. 창 하나를 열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목록 누르고요. 창 캡처를 선택하고요. 자, 마우스를 창으로 갖다 대면 빨간색으로 테두리가 나오죠. 이 창만을 정확히 캡처를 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클릭하게 되면 정확히 창만 캡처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전체 화면 캡처를 누르면 화면 모두가 어, 화면 모두 캡처하는 그러한 기능이 전체 화면 캡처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특정 창이나 특정 영역을 선택해서 캡처하는 것이 아니고 어, 무조건 모든 창을, 모든 화면을 캡처해서 어, 저장해주는 그러한 기능이 이 기능이 되겠죠.